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인생 역전 마지막 기회 중3 2학기입니다. 1분 30초의 벽. 1분 30초가 뭘까요? 100점이 70점 되는 고1 영어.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죠. 정말 중요한 영상입니다. <laughs> 정말 중요해요. 보겠습니다. 같이. 영어 공부 방법 영상 시리즈가 지금 좀 올라가고 있는데 세 번째입니다. 이게 목록이 이 동영상 밑에 설명에 있습니다. 25년 영어 강의 경력을 걸고 <laughs> 말씀드립니다. <laughs> 왜 이런 얘기를 하냐? <laughs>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중3들한테, 그리고 중2들한테도 뭐 중1, 중2 다 얘기하는데 특히 중3들한테 <laughs> 정말 강조합니다. 이거 너무 강조하는 거예요. 너무 안 보면 후회할 수밖에 없는 영상 내용. 현재 중3 예비 고1이죠. 그리고 보호자들 <laughs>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반드시 보셔야 돼요. 죄송하지만 나중에 후회해봐야 소용없습니다. 뭐 저만 알고 지나가도 되는데 말씀을 좀 <laughs> 해드리고 싶어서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찍어봅니다. 중3 2학기 기말고사후 고1 입학 전 이 꿀 같은 4개월입니다. 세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대개 이제 중3들 2학기 기말고사가 11월 말, 아니 11월 초, 10월 말. 그러면 뭐 11월, 12월, 1월, 2월, 3월, 3월 2일 날 입학하기 전까지, 그쵸? 3.1절 다음에 입학하니까 뭐 3월 2일이나 3월 3일 날 입학을 할 텐데 3월 4일이 될 수도 있고요. 그죠? 11월, 12월, 1월, 2월 4개월 동안 정말 꿀 같은 시간이죠. 정말 저도 엄청 놀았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 엄청 후회가 되는데, 근데 그게 그때 누가 알려주질 않았어요. 혹시 영상을 접하게 되신 분들은 <laughs> 엄청 운이 좋은 겁니다. 대부분 학생들은 지겹도록 놉니다. 예, 놀아요. 정말 이렇게 <laughs> 놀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놀죠. 예, 아무도 뭐 터치를 안 해요. 뭐 애매하죠, 그죠? 뭐 기말고사 끝났죠. 고등학교 올라가죠. 학교에서는 이제 졸업한다고 뭐 터치를 안 해요. 하지만 인생 어떤 시간보다 귀한 시간입니다. 제가 지나가 보니까 제가 저때 저 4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했었더라면 이라는 후회를 많이 해요. 한 달만 쉬었다가 다시 공부해야지 <laughs> 뭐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laughs> 이 얘기 듣고, 그죠? 4개월이니까 3개월로 가자 이러면서 1개월만 놀아야지. 그런 학생치고 제가 후회하지 않는 학생을 못 봤습니다. 제가 25년 영어 강의를 정말 쭉 해왔는데요.
엄청 후회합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되는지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왜 그렇게 <laughs> 공부를 해야 되는지. 뭐 고등학교 올라가서 하면 되죠. 예. 그런 생각 가지면 그냥 고3 내내 지옥이 됩니다. 지옥. 이 지옥을 천국으로 바꾸는 방법이 지금 나옵니다. 4개월 동안 미친 듯이 영어 수학 공부해야 합니다. 영어 수학 공부해야 돼요. 4개월 동안. 초등학교 6학년 중3까지 제가 학생들 가르칠 때 중3까지 고3 영어 끝내야 된다. 끝낼 수 있다. 할 수 있다라고 제가 항상 강의를 하고 있고, 제 강의 한 3년 들으면 거의 다, 예, 3, 4년 들으면 거의 고등학교까지 하고 뭐 그렇게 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예, 그렇게 됩니다. 중3까지 고3 영어 끝내야 하고요. 충분히 끝낼 수 있고요. 항상 제가 말해왔던 거고, 안 되더라도 고1 영어까지는 <laughs> 끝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 영어 수학만 얘기하냐? 중학교 때는 그런 걸 몰라요. 시험 점수가 바로 그냥 평균이 되죠. 그러니까 뭐 국영수, 과사, 뭐 한국사, 역사 뭐 이런 거 다 그냥 총점에다가 과목수로 나누죠. 그게 평균이 되고 하는데, 고등학교는 배점 자체가 틀려요. 국영수 같은 경우는 다른 과목에 2배 또는 6배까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면, 한 주에 이제 뭐 국어가 몇 시간 들었느냐, 영어 수업이 몇 시간 들었느냐로 정해져요. 영어 수업 시간이 만약에 뭐 4시간이다 그러면 6시간인 학교도 많습니다. 고등학교 중에. 학교마다 좀 다른데, 영어 수업 시간이 한 주에 6시간이고, 만약에 어떤 과목이 일주일에 1시간이다 그러면 영어 과목이 그 1시간 과목보다 6배만큼 더 많은 점수를 줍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국영수, 국영수 하는 겁니다. 국어, 영어, 수학이 제일 배점이 커요. 수업 시간이 제일 많거든요. 근데 왜 영어, 수학만 얘기하느냐? 국어는 영어, 수학 좀 된 다음에 해도 충분합니다. 영어, 수학이 너무 이제 범위가 크고 어렵고 뭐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laughs> 어려워요. <laughs> 고등학교 올라가면. 점수가 같아도 성적 반영이 달라요. 지금 말씀드린 게 그겁니다. 배점 자체가 다릅니다. 중학교랑 틀려요. 내신이라고 하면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얘기하고 뭐 또 수행평가 같은 거 얘기를 하죠. 그 점수 자체가 일주일에 2시간인 과목이면은 2배만큼, 한 과목인 1시간인 과목보다 2배만큼 더 배점을 많이 줍니다. 수능시험도 보면 1, 2, 3교시가 국영수죠. 그죠? 그리고 4교시가 한국사랑 과탐, 사탐, 과학탐구, 사회탐구 이렇게 들어가요. 왜 1, 2, 3교시가 국영수만 볼까요? 그만큼 이제 중요도를 둔다는 얘기입니다. 중학교랑 완전히 달라요, 그런 건. 중학교 때 예체능 점수가 높아서 상위권에 올랐던 학생, 영어 수학을 못했지만 다른 과목의 점수가 높았던 학생들은 고등학교 올라가면 점수가 그냥 거의 등수가 뭐 3배, 4배 떨어집니다. 반에서 뭐 10등 하다가 40등 되고 이래요. 왜냐하면 국영수 배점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등학교 가서 공부하지 뭐. <laughs> 그전엔 노는 거야. 놀라고 이런 시간 있는 거야. 이러면서 대부분 이럽니다. 이렇게 4개월을 보내면 엉망진창이 됩니다. 정말 그때 가서 후회해봐야 소용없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laughs> 엄청 땡 잡은 겁니다. 이거 보고도 안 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죠? 예, 뭐 방법 없습니다. 네. 더 이상 뭐, 그죠? 언급할 방법이 없어요. 네. 고등학교 입학 후에는 성적 향상이 불가능하다. 거의자를 붙였는데 불가능합니다. 예. 거의자는 예의상 붙인 거예요. 나는 예외야. 난 예외적인 인생을 살아. 뭐 이런, <laughs> 아니에요. <laughs> 거의 다 예외적인 인생을 살지 않습니다. 그죠? 거의 불가능합니다. 고등학교 올라가서 국영 영어 수학 공부를 시작하겠다? 제가 진짜 장을 지집니다. 장을 지져 진짜. 왜냐하면 다른 과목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 과목들도 영어 수학이 됐을 때 시간이 좀 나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다른 과목은 영어 수학이 좀 끝났을 때 좀 크게 어렵지 않고 이렇게 뭐 할 만한 거지. 영어 수학 안 된 상태에서 과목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 어떻게 다 알고요. 고등학교 과목입니다. 국영수, 한국사 기본으로 들어가죠. 그죠? 생활과 윤리, 사회문화, 보세요. 눈으로 봐도 이렇게 많아요. 영어 수학 난이도가 일단 중학교에 한 10배, 예, 10배 이상 어렵다고 느낄 거예요. 고등학교 영단어 책만 한번 봐보세요. 정신을 못 차립니다. 수학도 마찬가지고요. 수학은 예전보다는 좀 많이 쉬워졌지만 영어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영어를 자꾸 먼저 얘기하는 게 그만큼 어렵고 지금 해두지 않으면 이 다른 과목 하느라고 하지를 못합니다. 이 과목들 다 수행평가 어떻게 할 거예요? 다 하면서 무슨 영어 수학을 준비합니까? 하려면 하죠. <laughs> 그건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고 지금 안 해놓으면 끝났다고 <laughs> 봐야 됩니다. 고등학교 영어 얼마나 어렵길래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중3들한테 테스트를 봤어요. 예. 보면 대개 100점 맞는 애들이 학생들이 70점 정도 나와요. 3등급이죠. 예. 뭐 끝난 점수입니다, 솔직히. 90점 3등급도 뭐 나쁘지 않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래도 2등급까지 나와야 그래도 좀 마음이 좀 편하죠. 이 3등급 나오면 계속 3등급 나와요. 이게 올라가질 않아요. 이게 못 올라갑니다. <laughs> 올라갈 수가 없어요.
뒤에 그 문제, 기출문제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중3 영어가 90점이다. 그럼 60점대 나옵니다. 아, 그럼 뭐 70점, 60점이 아니라 한 65점 나오지 않나요? 안 그래요. 60점대 나옵니다. 80점 받던 학생들은 50점, 40점 나와요. 이게 그렇게 만만한 시험이 아닙니다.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기출문제 보여드리지만 정신 못 차립니다, 보면. 그리고 이게 시간이 엄청 짧아요. 고1 3월 모의고사가 고등학교 올라가자마자 처음 보는 뭐 학력평가 뭐 이런 시험인데, 뭐 통칭적으로 모의고사라고 부릅니다. 모의고사는 3월, 6월, 9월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또 따로 보죠. 중간고사는 4월달, 5월달 걸쳐서 보고요. 기말고사는 1학기 기말고사는 6월달, 7월달, 그죠? 그때 걸쳐보고. 2학기 때 또 중간 기말고사 있죠. 그 시험 외에 고1, 2는 3, 6, 9로 아마 볼 거고요. 고3들은 5번인가 봅니다. 모의고사를. 매달 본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3은. 그때 무슨 공부를 해요? 그냥 실력 계속 확인하는 거죠. 그러면 중1, 고1 3월 모의고사 시험 범위가 중학교 전 과정입니다. 3월달, 예전에는 3월 초에 무조건 봤는데 3월 7일 항상 봤었는데 요즘엔 좀 3월 뭐 20 며칠에도 보는 것 같습니다. 시험 범위는 중학교 전 과정입니다. 영어, 다른 과목은 뭐 교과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영어 같은 경우는 중1, 2, 3 교과서 다 보면 될까요? 뭐 출판사마다 다 봐야 될까요? 출판사가 다 다르잖아요. 이거 가능하겠어요? 그리고 문제는 문법 위주로 나올까요? 중학교 문제는 거의 다 문법 위주잖아요. 그죠? 그 서술형 주관식이 40점 될까요? 아예 달라요. 전혀 다른 문제가 나옵니다. 교과서에 나온 내용이 안 나와요. 그냥 새로운 지문이 나옵니다. 새로운 지문. 새로운 내용의 글이 나와요. 그걸 빨리 읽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고등 모의고사가 바로 수능을 대비하는 시험이에요. 그걸 지금 모의로 보는 수능이라서 모의고사 이렇게 이름을 많이 불렀습니다. 학력평가 뭐 이렇게 뭐 부르기도 하고요. 모의고사 수능 영어 문제의 특징은 교과서 내용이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처음 보는 지문으로 문제를 냅니다. 그래서 주관식 없어요. 주관식 안 봅니다. 오예, 주관식 안 보네. <laughs> 주관식 안 보는 대신에 한 문제를 1분 30초에 풀어야 됩니다. 한 문제를 1분 30초에 풀어요. 한 문장 읽고 푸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이런 문제를 1분 30초에 풀고 답을 찾아내고 해야 됩니다. 가능하겠습니까? 문제 유형, 주제, 심정, 도표, 순서 나열하기, 문법은 한두 문제. 뭐 거의 기초적인 문법이 나옵니다. 어려운 문법 안 나와요. 이 문법 문제도. 중학교랑 완전히 별개의 문제가 나옵니다. 1분 30초에 한 문제를 풀어라. 제 제목에 1분 30초에 벽 이렇게 써놨는데 이겁니다. 이거 연습 안 하면 시험을 잘 볼 수가 <laughs> 없어요. 봐보세요. 이 문제. 이 영상을 제가, 그죠? 이 영상을 잠깐 이렇게 이걸 옆 스탑 해놓고 1분 30초 동안 풀어보세요. 풀리나. 예.
여기 지울게요. 이 영상을 지금 이 상태에서 멈춰서 1분 30초를 시간을 재고 풀어보세요. 해봤죠? 네. 1분 30초 돼요? 안 됩니다. 10분 걸려요. 10분. 10분 걸린다니까요. 10분 걸리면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이걸 1분 30초에 몇 문제를 푸느냐? 30, 여기 있네. 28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이게 고등 모의고사 영어시험 시험 시간과 유형 배점인데요. 총 70분에 45문제를 푸는데 듣기가 17문제고요. 25분 동안 풀고요. 나머지 45분 동안 28문제의 독해 문제, 이런 걸 독해 문제라고 합니다. 이런 문제가 28개가 나와요. 그걸 45분 동안 푸는데 45분을 28문제로 나누면 1.6분이 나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1분 36초인데 마킹까지, 답안지 마킹까지 1분 36초예요. 그래서 1분 30초에 풀라고 저는 하고, 실제로 학생들 연습시킬 때는 1분 정도 줍니다. 그렇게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시간이 부족하지 않아요. 거의 다 찍는 겁니다. 뒤에 가면 30% 40%는 찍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준비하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안 하면 못합니다. 고1 1학기 중간고사 4월 5일, 4월달, 5월달 이때도 중간고사가 있어요. 근데 3월 모의고사와 다른 시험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모의고사는 학력을 이제 수준을 평가하는 겁니다. 고등학교 전체 고등학생들, 그 다음에 고2들, 고3들. 그리고 학교에서 이걸 내신 성적으로 이렇게 반영하는 학교도 많습니다. 너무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평가하기죠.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하나죠. 모의고사. 평가 기관에서 낸 문제로 그냥 앉혀놓고 시험 보게 하고 그 점수로 전국 학생들의 등수가 나오니까 그걸로 내신의 성적으로 반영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4월달 중간고사 하잖아요. 그죠? 4월달 중간고사면 그해 봤던 3월달, 내년 2023년 4월달 중간고사면 내년 3월달 모의고사와 올해, 그러니까 1년 전 모의고사, 그다음 2021년 모의고사, 이 3년도치의 3년치, 예, 과거 3년치 모의고사를 뭐로 하냐면 이걸 시험 범위에 넣어버려요. 영어 교과서 뭐 1과부터 5과까지 이렇게 하고, 중학교 때는 교과서 1, 2과, 그죠? 1과 2과 이게 끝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고등학교 때는 교과서 1과부터 4과까지 <laughs> 그것도 많아 죽겠는데 3월 모의고사 기출문제 과거 3년치 올해 것까지, 뭐 어떤 학교는 뭐 5년치 뭐 이렇게 보는 학교도 있습니다. 이걸 여기서 다 나오는 거예요, 문제가. 이걸 뭐 뭐 그때 잠깐 공부한다고 되겠습니까? 지금부터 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해놔야 내년 3월에 시작이, 그죠? 3월 달부터 시험을 잘 보기 시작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공부할 시간도 확보가 되겠죠, 그죠? 시험을 잘 봤다는 얘기는 이제 영어 공부가 많이 되어 있는 <laughs> 상태일 테니까 조금만 더 하면 계속 점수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고3 내내 3등급, 3등급 나오면 다행이에요. 4등급, 5등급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3년 내내 3등급만 나왔으면 좋겠다 이럽니다. 근데 1등급 나온 학생들은 별로 그렇게 영어 공부 안 해도 계속 1등급 나옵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인상 쓰면서 얘기하는 거 보세요. 인상 쓰면 안 되는데. <laughs> 걱정이 돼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제가 원래 남의 걱정 잘합니다. 고1에 <laughs> 3월 모의고사 잘 봐야 하는 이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점수가 고3 때까지 그냥 갑니다. 대학 입학 때까지. 변동이 없습니다. 될 수가 없어요. 안 됩니다. 바뀌질 않아요. 그리고 고1 이 성적으로 특별관리 학생들을 선정을 합니다. 비공식이죠. 이걸 공식으로 하는 학교는 없습니다. 우등반이라 그러죠. 서울대반, 뭐 연고대반 이런 식으로 모아요. 근데 그거를 일반 학생들한테는 얘기를 안 합니다. 그냥 공부 잘하는 애들을 따로 모아요. 그 학생들만 얘기하면 되니까. 이 학생들을 선정하는데 이 3월 모의고사가 결정적인 근거가 됩니다. 그리고 이 학생들을 선정을, 그죠? 3월 모의고사 결정을 하는데 뭐 비밀리에 교장실 또는 교감실에 모입니다. 이건 뉴스에도 나왔었어요. 몇 년 전에. 제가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또 자세히 찍어서 업로드를 해드릴 텐데, 요즘에는 뭐 사회에 뭐 범죄가 많아서 이렇게 여러 가지 언급이 안 되는데, 사회에 이렇게 좀 뉴스거리가 없으면, 예, 검사들이 조사할 거 별로 없으면 그 다음 이제 일은 해야 되니까, 그죠? 고소고발을 <laughs> 기소를 해야 되니까 <laughs> 사학을 건드는데, 예, 사학 건들면 많이 나오죠, 그죠? 예, 이런 건 뭐 솔직히 뭐 법에 접촉되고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다른 일반 학생들한테 보여주면서 교장실에 모이고 이러지는 않죠. 특별관리 학생이라는 얘기는 뭐죠, 그 학교 폭력 이런 학생들이 아니라 공부 잘하는 학생들 얘기하는 거예요. 교장실에 모아놓고 공부시키고 그럽니다. 실제로. 다른 과목을 전부 다 100점 받았지만 영어 수학이 1등급이 안 되면 이 특별관리 학생이 안 됩니다. 이렇게 해봐야 영수 1등급 학생한테 밀립니다.
결국엔 다 밀게 돼 있어요. 영수 1등급 학생은 나머지 과목이 다 5등급으로 나와도 있죠. 영어 수학이 1등급인 학생은 나머지 과목이 다 5등급이 나와도 특별관리 학생으로 선정될 확률이 높아요. 영어 수학을 둘 다 1등급 받는 학생이 많을까요? 고1 첫 번째 모의고사에서 별로 없어요. 얘들은 무조건 특별관리 들어가고, 특별관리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담임 선생님, 각 과목의 선생님들이 <laughs> 담임 선생님뿐만이 아니라 다른 과목 선생님들 있죠. 그 선생님들까지 그 학생들을 특별히 지도하고 <laughs> 왜 공부 안 하냐, 더 관심을 가지고 합니다. 그 학생들이 당연히 서울대 가고 연고대 가지 않겠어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죠? 불법은 <laughs> 아닙니다. 하지만 대놓고 할 수는 없죠. <laughs> 불법인가요 혹시? <laughs> 이런 것도 불법인가요? 예. 아무튼 이런 학생을 <laughs> 예, 뽑습니다. 예, 영어 수학으로 뽑아요. 다른 과목은 점수 안 봅니다. 중3 2학기 기말고사후 고1 영어시험 준비 방법. 저거는 이제 따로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 할 건데 정말 중요합니다. 예. 중3 2학기 기말고사 끝나고 정말 인생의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 공부와 관련된 인생의 진로를 잡을 때 공부와 관련된 거죠. 뭐 다른 거 해도 되니까요. 근데 공부와 관련된 걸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는 <laughs> 인생 역전에 어떻게 보면이 아니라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진짜 몇 년 전부터 찍고 싶었는데 <laughs> 오늘에서야 찍게 되었네요. 수업 시간에 학생들한테 맨날 하는 얘기인데 중3들한테 시험 기간 중에도 얘기를 합니다. 지금 기말고사 기간 중인데도 제가 이 얘기를 해요. 지금 기말고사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기말고사 직후에 하는 고등 대비 수업이다. 그거 <laughs> 엄청 중요하다. 한 달만 놀다 올게 이딴 소리 하면 안 받아준다. <laughs> 예, 정말 중요합니다. 예, 마지막 인데 제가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 건 그만큼 <laughs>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짧은 영상을 올리는 걸 선호하지만 예, 뭐 학업에 관련된 거라 길만 하면 좀 길게 찍는 편입니다. 댓글로 궁금하시면 남겨주시면 뭐 달아드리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